아, 요즘 미세먼지가 정말 심하죠. 요즘 집에서 아침마다 나올 때 미세먼지를 항상 확인을 하고 나와야 돼요. 음, 요즘 너무 심해서 마스크를 끼지 않으면 밖에서 숨쉬기가 곤란할 정도로 미세먼지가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미세먼지를 좀 쉽게 볼 수 있을까? N서울타워의 그 조명 색상도 초미세먼지 상태에 따라서 색깔이 변한다고 하죠. 그래서 저희도 집에 둘 수 있는 조그만한 음, 조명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여기, 여기 밑에 보시는 이 무드등은 대기 오염 정보 데이터를 받아서 어, 오염 정보의 데이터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게 돼요. 좋은 날은 파란색에 가깝게, 나쁜 날은 빨간색에 가깝게 표시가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상태는 매우 나쁘네요. 이 조명 안에는 음, 이에스피 팔이육육이 들어있고 네오픽셀이라고 하는 엘이디가 들어있어요. 음, 지금 이 회로를 밖에 어, 구성을 해놓은 것이 지금 여기 있는 회로예요. 음, 간단하게 네오픽셀과 어, 이에스피 팔이육육을 이용해서 인터넷에 연결해서 대기 오염 정보 데이터를 받아서 엘이디로 표현을 하는 그런 작업을 오늘 해보려고 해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에이피아이라는 개념이에요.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의 약자로 특정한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다른 어플리케이션에서 받아서 쓸 수 있게끔 서비스를 제공하는 측과 어플리케이션이 통신하는 일종의 방식인데요. 다양한 컨텐츠 제공 회사들에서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 뭐 구글 같은 회사도 제공을 하고 있고 네이버도 제공을 하고 있고 어, 나라에서도 공공 데이터를 공개를 해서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음, 나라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공공데이터 포털이라는 사이트에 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원하는 데이터를 사용 신청을 하셔서 데이터를 받아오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음, 내가 원하는 정보를 받아올 수 있는지 어, 사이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데이터 점 지오 점 케이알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가입을 하시면 여러분이 어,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제공하는 다른 종류의 데이터도 여기서 다 받아오실 수가 있어요. 우리는 오늘 활용할 미세먼지 관련된 데이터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미세먼지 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여기 오픈 에이피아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한국환경공단에서 제공하는 대기오염 정보 이 부분을 클릭해서 음, 이 데이터를 받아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참고 문서를 보시면 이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엑스엠엘이라는 개념도 아셔야 되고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아셔야 되는데 음, 제가 미리 코드는 다 작성을 해놨으니 그냥 여러분들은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돼요. 대신 가입해 주신 후에 이 페이지에서 활용 신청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시스템 유형은 일반으로 선택해 주신 후에 활용 목적은 기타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 활용 내용에다가 여러분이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떤 것을 만드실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어 주셔야 되는데요. 삼십 글자 이상만 써주시면 자동으로 승인이 나기 때문에 적당히 어, 내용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활용 내용에 대해서는 적당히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고요. 상세 기능 정보, 여기서 우리한테 필요한 정보만 체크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그냥 전체 다 체크를 해서 음, 모든 데이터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신청이 완료가 됐고요. 바로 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실 수 있게 돼요. 자, 확인을 누르시고 자, 마이 페이지에 오셔서 활용 건수가 하나가 늘어났죠. 대기 오염 정보 조회 서비스를 클릭해서 보시면 자, 처리 상태 이미 승인이라고 승인이 났, 났고요. 어, 에이피아이 종류에 따라서 자동 승인이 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에이피아이는 어, 승인을 대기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될 건 일반 인증키 받기, 이 부분을 클릭해 주셔야 돼요. 인증키 받기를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 인증키가 발급이 되었는데 자, 이 인증키가 바로 동작하진 않더라고요. 음, 한 시간 정도 기다려 보시면 인증키가 동작을 하니까 한 1시간 정도 후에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자, 이 인증키가 앞으로 우리가 데이터를 받아올 때 꼭 필요한 부분이니까 복사를 해 두시고 어, 코드로 들어가서 음, 이 인증키를 복사해 넣어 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 인증키는 유효기간이 이 년 동안 유효해요. 그래서 음, 이 년 동안 사용을 하시고 이 년 후에는 다시 신청을 해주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혹시 이 년 이상 계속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운영 계정 신청이라는 걸 해주시면 일정한 심사 후에 등록이 되는데요. 그 계정을 신청하시면 기간 제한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시면 공공데이터 포탈에서 하실 일은 다 끝났어요. 음, 이제 사이트는 닫으셔도 될 것 같고요. 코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미리 엑스엠엘을 받아오는 방식과 그 다음에 여기 키 값을 입력하는 곳 이런 것들을 다 세팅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어, 이 코드를 받아보시고 어, 어, 설명대로 따라해 주신 후에 코드는 어, 여러분들이 조금씩 더 공부를 해보시면서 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도시나 도 이름을 적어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저는 저희 작업실이 위치한 서울에 어, 데이터를 받아오기 위해서 서울이라고 입력을 했어요. 그리고 아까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받아온 키 값을 여기에 붙여 넣어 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이 세팅하셔야 될 것은 다 끝났어요. 어, setup에 들어있는 코드는 와이파이 접속하는 코드에서 이미 다 설명드렸던 내용과 동일하기 때문에 어, 굳이 다시 설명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넘어가기로 하고요. 여기는 어, 저희 작업실 공유기 환경에 맞게 어, 에스에스아이디와 비밀번호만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setup에서는 와이파이에 접속해서 아이피를 받아오는 것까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루프 안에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데이터를 받아오는 코드가 에이치티티피 클라이언트라는 것. 에이치티티피는 웹브라우저에서 우리가 웹사이트를 볼 때 쓰는 그런 프로토콜인데요. 음, 여기서도 같은 프로토콜 방식을 써서 공공데이터 포털 사이트에서 엑스엠엘이라는 규격의 텍스트 파일을 받아와서 읽게, 읽어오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루프 안에 첫 번째 줄은 어, 와이파이가 인터넷에 잘 접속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서 접속이 되어 있다면 실행되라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 아래 와이파이 클라이언트, 그 다음에 에이치티티피 클라이언트는 에이치티티피 방식으로 데이터를 와이파이를 통해서 받기 위해 객체를 두 가지를 만들어 뒀어요. 자, 그리고 에이치티티피 begin이란 명령어를 이용해서 위쪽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유알엘에서 어, 데이터를 받아오도록 에이치티티피를 시작했고요. 그런 후에 에이치티티피에서 데이터가 받아진 코드 값을 이 변수에 받아와서 에러가 없다면 어, 영보다 큰 숫자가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러가 없는 경우에 데이터를 받아온 것이라고 인식을 하고 이 안에 부분을 실행을 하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에이치티티피 코드가 정상적인 코드가 들어왔고, 자, 이 에러가 없는 경우에 이 안으로 들어와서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받아온 엑스엠엘 데이터를 payload라는 string 객체에다가 저장을 하게 코드가 되어 있고요. serial 모니터 창을 통해서 어떤 엑스엠엘 데이터가 받아졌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serial 점 println으로 엑스엠엘 데이터를 serial로 받아서 확인할 수 있도록 코드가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부분은 뭐 서버가 다운됐다든지 인터넷 연결 상태가 정상적이지 않을 때 데이터가 들어오지 않은 경우를 확인하기 위해서 에러가 났을 때 처리해주는 부분이고요. 정상적으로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고 어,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데이터도 제대로 제공을 되고 있다면 어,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받아와서 시리얼 모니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바로 업로드를 해서 시리얼 모니터 창으로 어떤 엑스엠엘 데이터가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업로드가 완료가 됐고요. 시리얼 모니터 창에서 어떤 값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미 벌써 데이터가 들어왔네요. 한국환경공단에서 제공하는 대기오염 정보의 엑스엠엘 값은 음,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뭐 에이치티엠엘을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익숙한 형태의 어, 코드가 들어왔을 거예요. 에이치티엠엘과 조금 비슷한 태그들로 앞뒤로 묶여있는 이런 데이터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지역의 데이터 값만 받아와야 되겠죠. 저희 러봇랩 작업실이 위치한 영등포구도 음, 여기 쭉 내려보시면, 자, 영등포구에 지금 현재 어, 대기오염 정보 데이터는 아황산가스는 영 점 영영오, 어, 일산화탄소는 영 점 육, 음, 오존은 영 점 영삼육, 이산화질소는 영 점 영사사, 그 다음에 미세먼지는 구십이, 초미세먼지는 육십구라고 뜨네요. 꽤 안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 음. 자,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데이터를 받아오실 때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두셔야 될 점은 제공받는 데이터에 따라서 사용을 하실 때 명시해야 되는 것들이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한국환경공단의 대기오염 정보는 어디에서 이 데이터를 받아서 사용했는지 명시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코드에 한국환경공단에서 실시간 제공하는 한국환경공단 대기오염 정보를 이용하였습니다 라고 어, 작성을 해두었습니다. 저작권에 대해서는 꼭 명시를 잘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어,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어떻게 대기오염 정보를 받아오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받아온 엑스엠엘 데이터에서 우리한테 필요한 이 숫자 값들만 받아서 숫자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